응, 어서 씻어.
응. 야, 가.
오.
샤워하는구나. 음.
그 이 집은 그거 쉬, 이거 그 샤워 부스를 안 쓰는.
소리를 못. 아, 아 저기서 샤워. 아 세수를.
왜냐면 흐르는 물이.
어머, 애들 너무 착하다.
아우, 착하다.
그래도 엄마가 알려준 대로.
착해.
어머, 어머, 발까지?
옛날에 저랬었잖아.
맞아요.
아 근데 착하네요, 애들이.
어머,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저게 습관의 힘이에요.
어.
왜? 축구는 축구 어때?
저렇게 하기까지 또 얼마나.
와.
야.
어이씨. 뭐라고?
음.
어, 예.
어, 예, 제가, 네, 우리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어, 약간 가장 그 인간의 기본적인 dignity라고 그러잖아요. 용변을 보고 아무리 가족이라도 보여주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내리 편안하게 내릴 수 없는 것, 그리고 내가 좀 쉰내 나지 않게 좀 깨끗하게 씻고 싶고 이런 것들이 생활 속에 꼭 필요한 필수적으로 제공돼야 되는 부분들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것이 제공이 안 되는 이유가 오로지 단순한 정전 때문이 아니라 엄마의 돈을 모으기 위한 절약이라고 본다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굉장히 자존감이 떨어질 것 같아요. 네, 아주 구차하고 구질구질하고 엄마의 돈을 모으는 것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자존심을 상하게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반드시 어머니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엄마는 약간 그런 돈을 모으는 그 목표를 향해서 지나치게 절약을 하는 이런 것들이 성격화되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성격화되신 것 같아요.
아,
음.
네, 성격화돼서 그냥 어머니의 그냥 삶이고 그냥 어, 엄, 어머니한테 너무 자연스러운 거죠.
성격화가
그리고 어떤 것들을 결정할 때도 그 돈과 관련된 절약이란 기준이 언제나 가장 제일 우선으로 적용되는. 그러면 이제 약간 성격으로 내재화되어 있다, 좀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너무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어머, 핸드폰 후레쉬.
예?
아우.
뭘로
저걸 보고 바르셔야지.
머리 아홉 달린 개 부른다 하면 아기들도 울음을 뚝 그칠 정도였다니까.
아니. 어머.
아. 이렇게 깜깜한 데서 책을 읽어요?
어, 이거 눈 되게 나빠지는데.
이거 눈 나빠지는데?
어, 저 눈 나빠질 것 같아.
저 무슨 불로 지금 독서를 하시는 거예요?
후레쉬 휴대폰.
휴대폰이 휴대폰.
아우, 그거 너무 안 좋아요.
아이고, 안 돼요.
그칠 정도였다니까. 개구리 마을로 내려와 예쁘기로 소문난 새색시를 잡아갔어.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맛있는 사과파이를 누가 두고 갔지? 어? 누가 두고 갔을까요?
음.
음.
음. 일단 어머니, 어, 정말 그냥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니는 두루마리 휴지를 사십니까? 아, 이게 제가 경력이 오래된 정신과 전문의잖아요.
도와드리려고.
그러니까 어머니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 나름 짚이는 게 있어서 여쭤보는 거니까 정확하게 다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음.
두루마리 휴지를 사십니까?
안 산 지 오래된 것
어?
어?
같아요.
왜 안 사?
네.
그걸 쓰거나 남, 남으면 그거 가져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정확히 모르니까 항상 이렇게 두두 마리 들어서 들어, 들어오니까.
어, 어, 공공이 사용하는 장소에서 물을 갖다 쓰신 적이 있으세요? 단수가 안 됐는데도.
그런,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걱정하는 거거든요.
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나의 어떤 어, 물건이나 재산이 아닌 것들을 사용을 함으로써 나한테 경제적인 이득, 다만 오백 원이든 천 원이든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약간 도덕적인 면에 있어서 어, 아이들한테 본보기가 안 돼요.
음.
그리고 어머님이 갖고 계시는 그 과도한 절약은 좀 병리적인 정도라고 봐요. 병적인 정도라고까지 봅니다.
아휴.
그래서 아이들이 보는 어떠한 자기네 기준으로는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것도 아니고 지금 무슨 지진이 나거나 쓰나미가 휩쓸고 가서 아무런 것들이 없어. 그래갖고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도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가 무슨 전쟁을 겪고 있어. 그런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social status에서 사회적인 어떤 상황에서 엄마가 요구하는 게 합리적인 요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받아들일 때 굉장히 화가 나고 억울하고 분하고 그래요.
맞아.
편하지가 않아요, 절대로.
아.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지내면 동기가 안 생겨요. 돈도 벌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음.
나에게 있어서 돈은 너무 고통이었어.
그렇지.
우리 엄마 물값 칠백 원 아끼려고 나를 그렇게 고통스럽게 했어. 나한테 돈은 하, 이거는 그냥 최악이야. 돈은 벌어 뭐해? 그러면 경제적 활동을 하려고 열심히 돈 벌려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엄마보다 더한 완전 자린고비가 될 수도 있어요. 돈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문제라는 거를 좀 깨달으시고 전기세, 수도세 천오백 원, 이천 원보다 더 중요한 걸 잃기 때문에 그걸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어드리지 않으면 누구에게라도 어, 저는 아끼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속내를 모르는 사람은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어머니한테 어쩔 땐 칭찬과 찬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너무나 소중한 걸 잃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정말 전방위적으로 좀 보시라고 제가 브레이크를 걸어드린다고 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이스.
어이씨, 뭐야?
아. 아.
오, 바둑도 둬요 벌써?
마누.
아버님 참 잘
아버님 진짜 좋으시다.
뭐해? 나?
까도.
뭐가 또 불편하시지?
음. 너무 잘 노는데 왜?
어이구, 어머, 어머, 어머.
동생 지갑을 왜?
얼마 남았나 보시는
어.
나 용돈 이거 어디서 세- 생긴 거야?
어, 내 거야.
아니 물어보잖아. 어디서 났냐고.
옛날에 받은 거 여기다 집어넣고 우리가 신경 안 쓴 거지. 자기는 여기 집어넣고 가면였어.
어.
아닌데 원래 네 용돈 기입장 가져와 봐봐 그러면.
어.
아니 이제 용돈 기입장 제대로 썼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엄마가.
그래도 얘는 착해. 다 가져와서 또 보고.
응.
아, 아버님 왜 나가세요?
어, 왠지 불안한데요. 아버님 나가면은 또.
어디다가 썼는지. 뭐 책을 샀으면 책, 아니면 간식을 샀으면 간식. 글자 좀 예쁘게 써, 훈아.
음.
그리고 엄마 샤프 안 썼으면 좋겠다는데 너는 엄마 너무 고집 부린다.
아니 왜?
초등학교 때 샤프 쓰면 글자체 잡기가 힘들다고 했잖아.
아, 진짜?
어? 훈아. 그리고 샤프 줘봐. 샤프.
안 돼, 내 거야.
조금 더 있다가 샤프 써. 저 연필 있잖아, 연필.
내 거야, 내
아, 진짜 샤프 왜 사가지고 그래?
아, 아이고, 어머나.
음.
훈이는 엄마 말을 너무 안 듣는 것 같아. 샤프를 왜 사가지고 진짜.
어, 아이고.
그래, 네 건 거 알고 있다고.
어.
네 건 거 알고 있다고. 지금은 쓸 때가 아니라고.
그냥 저러면 더 쓰고 싶지.
줄 테니까 제대로 써봐 그러면. 그럼 제대로 써. 저기 가서. 저기 앉아. 네 자리에. 그럼 네 자리에 앉아. 네 자리에 앉으면 엄마 저기 올려줄게. 네 자리로 가라고.
어머.
아이고.
네 자리로 가라고. 훈아, 왜 그렇게 고집 부려. 네 자리로 가라. 아, 시끄러워. 네 자리로 가. 네 자리로 가라고.
아버님은 안 계시면 지금.
그러니까.
어머.
응, 용돈 이제 없다.
어머.
용돈 이제 없다. 요 다음부터 다음부터는 용, 어, 네 용돈 없어.
갑자기 왜 또.
용돈 없다고 했잖아, 엄마가.
아, 왜, 왜? 아니, 이유 없이 왜, 왜, 왜?
지금 뭐 하는데?
어머, 어머.
나와 하지 마. 하나. 손 떼, 손 떼.
내 돈이야.
나와, 제발. 너 왜 그래?
아니, 용돈을 왜 뺏으세요?
그러니까 샤프에서 지금 용돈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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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 어머니!
졸로 가라고, 제발. 졸로 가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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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그래, 누나. 졸로 가.
어머, 어머.
손대지 마, 졸로 가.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말라고 했잖아. 네 거 아니야, 내 거야.
아니, 근데.
왜 네
어머.
어머머머머.
거야? 졸로 가.
어머.
어머.
아니, 어머니 왜 뺏으세요?
버르장머리가 없어가지고 진짜.
돈에서 지금 갑자기.
그러니까 어머니 용돈 준 게 힘든가 봐.
어머.
아, 네 돈은 무슨 네 돈이야. 절로 가. 아, 진짜 왜 저래? 아, 따라오지 마, 엄마한테.
어머.
어머, 다친다. 손 낀다, 손 낀다, 손 낀다. 아이고.
아우, 네 돈 아니라고. 네 저기 다른 집 가서 살아. 안 되겠다. 엄마 말도 그렇게 안 듣고.
아니 지금은 돈, 돈이 더 중요한 걸로 보이셔.
아니, 근데 이유 없이 뺏으시니까 이해가 안 될 것 같아, 애가.
어허.
아휴, 또 뭐니 또. 왜, 훈아, 왜?
나와. 어, 이거 봐라. 얘 왜 이래 고집을 부려?
훈아, 이리 와봐. 봐봐, 봐봐, 잠깐만, 잠깐만, 봐봐. 이리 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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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런 모습 처음이야. 와.
훈아, 왜? 어? 뭐라고?
실갱이 하다가.
제가 모아놓은 돈일 수도 있잖아. 세뱃돈 막 이런 거.
샤프를 괜히 샀어. 아유 진짜.
아.
돈이 왜?
아니 내가 샤프를 샤프는 조금 더 크고 나서 쓰자 했는데 계속 굳이 뿌리고.
응. 어. 아, 그냥 샤프 쓰게 하지 그냥.
어?
그냥 샤프.
아 샤프를 왜 사가지고 그래 이거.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산 건데.
왜 샤프에 이게 집착을 해?
어머님은 왜 이렇게 샤프에 집착을?
아니 어머님이 집착하신 거지.
어머니, 제가 어떻게 쉴드를 치드릴 수가 없네요.
무슨 저? 어, 내가 하, 내가 하게 될 테니까.
그럼 샤프 쓰지 말라고 얘.
아.
샤프는 나중 일이고 지금 이게 중요한 거잖아. 어? 이게 끝이야? 있는 그대로 줘. 자,
아유.
애들은 천 원짜리 많은 게 좋으니까 자, 됐지? 아, 그리고 저, 저 이거 이것도.
만 사천.
응.
아버님 맨날 곁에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아이고.
뭐 그래요. 뭐 아직 충분히 글자 쓰는 것이 음. 다 이렇게 아이가 익숙해지지 않았는데 샤프 쓰는 것도 싫어하시는 부모들 있어요.
음.
그럼 아이랑 얘기를 해보고 그럼 샤프는 네가 잘 가지고 있어. 그리고 일단 글씨 쓰는 거는 연필로 쓰면 어떻겠니?
맞아.
뭐 이렇게 애랑 얘기를 하면 되는데 자, 이것이 큰 일입니까?
맞아, 맞아. 어.
일상에서 경험하는 작은 일입니까?
작은
일. 그렇죠. 그저 누구나 많이 경험하고 겪는 소소한 일들이에요.
맞아요.
근데 엄마는 어마무시한 일이 돼 있어요. 집안이 난리가 났어요. 막 발길질을 하고 애는 막 다리를 붙잡고 울고 불고 막 대성통곡을 하고 막 이러고 있어요.
아니 계속 좋게 좋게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해도.
근데 결국에 어머니
근데 어머니 설득이 안 됐는데 아까.
어, 아니 근데 엄마는 지금 아직도 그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걸 이해하고 있지 못하세요.
어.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부부가 있어요. 외벌이에요. 한 사람이 돈을 벌어요. 근데 두 사람이 사이가 나빠졌어요. 그랬더니 돈을 버는 쪽 배우자가 살림을 하는 배우자한테 야, 나 너 마음에 안 들어. 생활비 없어.
아, 진짜.
받아들일 수 있으세요, 어머니?
좀 그런 거 드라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아이.
그거하고 똑같잖아요. 네가 지금 글씨를 삐뚤빼뚤 쓰는 거, 그다음에 내가 그렇게 샤프를 쓰지 말라고 했는데 내 말을 안 듣는 거. 너 말 안 듣는 걸 내가 통제하기 위해서 너 돈을 안 줄 거야. 이거는 과도한 통제예요. 그래서 애들이 알아요, 이거를요. 그러면 마음 안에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억울해. 그다음에 부당해.
음.
그다음에 치사해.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부당하다고 생각되고 얘기를 하면 할수록 억울한 마음이 들고 아, 치사해 이런 마음이 드는 부모와 무슨 대화를 하고 그 부모가 말해주는 거를 얼마나 그것이 나한테 중요하다고 귀담아 듣고 얼마나 따르겠습니까?
아유, 안 듣죠. 음. 음.
그러니까 점점 더 말을 안 듣고 점점 더 반항하고 더더더 악을 쓰고 아니라고 얘기하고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아이들의 발달, 또 아이들이 한 인간으로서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가치, 개념, 부모 자녀의 관계 이런 것들을 다 놓치게 된다는 거 엄마가 아셔야 돼요.